저는 개발자입니다. 네이버, 티스토리, 워드프레스 모두 운영해봤습니다. 그런데 썩 마음에 들지 않은 문제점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직접 블로그를 개발해보려고 합니다. 블로그로 월 몇백만 원씩 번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수익 인증도 상당히 많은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구미가 안 당길 수가 없죠. 돈은 누구나 좋아하니까요. 물론 저도 블로그를 개설해보고 키워드도 열심히 찾아서 운영해보기도 했어요. 많은 유튜버가 수익 인증을 하죠. 저도 공개해보겠습니다. 무려 칠 달러입니다. 대략 만 원도 안 되는 돈이네요. 우스운 돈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 돈은 큰 의미가 있었어요. 글만 작성해두면 계속 들어오는 수익이잖아요. 여러분은 블로그 하면 생각나는 서비스가 있나요? 아마도 네이버나 티스토리가 생각나실 거예요. 둘 다 공짜이고 편리하다는 장점이 있죠. 그렇지만 치명적인 단점이 있습니다. 내 것이 아니라는 게 가장 큰 단점이에요.
그게 왜 단점이에요?
쉽게 설명하면 네이버나 티스토리는 월세나 전세로 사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건물주가 화장실 위치를 바꾼다거나 월세를 올릴 수도 있겠죠. 내 블로그의 광고가 아니라 네이버나 카카오가 자체 광고를 넣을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규제는 내 것이 아니기에 발생하는 단점이에요.
그럼 직접 만들면 되는 거 아니야? 워드프레스도 유명하던데.
맞습니다. 워드프레스는 웹사이트를 쉽게 만들어주는 훌륭한 도구입니다. 따라서 완전히 내 것의 블로그도 만들 수 있죠. 하지만 워드프레스는 수익형 블로그를 위한 도구가 아닙니다. 수익형 블로그도 만들 수 있는 도구예요. 실제로 워드프레스로 블로그를 만들려면 여러 가지 설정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권장하는 대로 설정을 해도 웹사이트의 품질이 만족스럽지 못하는 경우도 있어요. 물론 워드프레스로 높은 수익을 내는 전문 블로거들도 있습니다. 저는 조금 다른 접근을 하고 싶었습니다. 저는 개발자이기에 기존 도구보다 나은 수익형만을 위한 블로그를 만들고 싶었습니다. 마치 그들은 전사이고 저는 무기를 만드는 대장장이인 셈이죠. 사실 저는 여러 가지 기능을 넣고 싶었어요. 그렇지만 참아야 됩니다. 카카오톡도 처음에는 메신저 기능 하나로 시작했듯이 우리도 핵심부터 시작해야 됩니다. 우리는 글을 작성하고 광고를 통해서 수익을 얻게 됩니다. 그렇다면 수익을 잘 얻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글만 잘 쓰면 되는 거 아니야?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정말 맛있는 요리를 대접하는 한식 레스토랑을 차렸다고 해봅시다. 그런데 시내에서 한참 떨어진 산속에 있다고 생각해보세요. 손님들이 찾아갈 수가 없겠죠. 이는 에스이오의 한 사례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에스이오 외에도 고려할 것이 있습니다. 음식을 주문했는데 한 시간이 걸린다면 문제가 되겠죠. 그리고 우리 가게 메뉴가 한식인데 포크랑 나이프를 주면 당연히 안 되겠죠. 또한 위생규칙이나 조리법을 잘 지켜야 할 겁니다. 사실 이건 식당에서 기본적으로 지켜야 할 규칙입니다. 물론 일부 안 지키거나 못 지키는 식당도 있듯이 블로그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저는 이 지표를 블로그의 기본이자 핵심으로 꼽았습니다. 정말 고맙게도 구글에서 이러한 지표를 무료로 측정할 수 있는 도구를 제공해주고 있어요. 바로 Lighthouse라고 하는 도구입니다. Lighthouse는 웹페이지의 품질을 종합적으로 평가합니다. 자, 그럼 실제로 운영 중인 블로그들은 어떨까요? Lighthouse는 크롬만 있다면 누구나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에프 십이를 누르고 Lighthouse 탭을 클릭하고 Analyze Page Load 버튼을 클릭하면 끝이 납니다. 쉽죠? 한번 네이버와 티스토리로 운영 중인 블로그에 Lighthouse를 사용해봅시다. 생각보다 점수가 별로 높지 않네요. 그러면 전문적이고 공식적인 블로그들은 어떨까요? 예를 들어 삼성전자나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기업의 블로그들도 확인해보도록 합시다.
어, 아니 진짜로 생각보다 점수가 너무 낮아서 놀랐습니다. 아마 대기업은 찾아올 사람이 이미 있으니까 웹페이지의 품질을 크게 신경 쓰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다릅니다. 글 쓰는 건 둘째치고 내 캐릭터의 레벨이 일이더라도 아이템만큼은 좋아야 하지 않겠어요? 여러분은 블로그 하면 어떤 기능들이 떠오르시나요? 글 작성, 글 보기, 끝. 이렇게 단순해 보이지 않나요? 솔직히 저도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일주일 안에 끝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육십 일이나 걸렸습니다. 가장 오래 걸렸던 이유 중에 하나가 기획이었습니다. 소프트웨어가 보통 어떻게 개발되시는지 아시나요? 보통 기획, 디자인, 개발로 진행됩니다. 그런데 빠르게 개발하기 위해서 기획은 머릿속에 두고 디자인도 안 하고 바로 개발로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큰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만들었던 기능들을 다시 만들기도 하고 그제서야 깨달았습니다. 기획, 디자인, 개발이 중요하다는 것을요. 그래서 이 주일 정도 만들다가 기획을 다시 잡고 새롭게 개발했습니다. 특히 가장 신경 썼던 기능이 있습니다. 이렇게 생긴 글 작성 페이지를 한 번쯤 보셨을 거예요. 이건 텍스트 에디터라고 부릅니다. 이 텍스트 에디터를 만드는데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왜냐하면 글은 단순히 글자만 적는다고 다 같은 글이 아니거든요.
엥? 무슨 말이에요?
지금 이 글이 어떻게 보이시나요? 한글 같기는 한데 의미를 잘 파악하기 어려울 겁니다. 근데 이렇게 보여주니까 확 와닿죠? 제목과 표, 그리고 리스트, 강조 글씨 같은 게 명확히 구분될 거예요. 그런데 실제로 컴퓨터가 볼 때는 이렇게 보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명확한 의미를 전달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려면 이렇게 보여줘야 됩니다. 이를 에이치티엠엘 코드라고 부릅니다. 근데 너무 복잡하고 번거롭잖아요? 사실 에이치티엠엘 코드는 여러분들이 텍스트 에디터를 사용하면서 자연스럽게 쓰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개발자들은 텍스트 에디터가 불편합니다. 텍스트 에디터는 글을 작성하고 마우스 잡고 부분적으로 스타일 넣고 참 번거로워요. 단축키가 있다고 하더라도 단축키 쓰는 것보다 훨씬 간편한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Markdown입니다. Markdown은 에이치티엠엘을 아주 간편하게 작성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실제로 Markdown은 알아야 될 것도 너무 적어서 한두 시간만 하시면 금방 적응합니다. 혹시 Markdown 쓰시는 분들은 댓글로 경험 공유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결국에는 Markdown 기반의 에디터인 벨로그와 StackEdit을 벤치마킹해서 에디터를 만들었습니다. 사실 이 외에도 라는 역경과 고난이 있었지만 보시기에 재미없죠. 그냥 개발이 생각보다 너무 오래 걸렸습니다. 위로해 주실 겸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다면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제발요, 부탁합니다. 자, 그래도 완성하고 나니까 그간에 힘들었던 기억이 싹 사라질 정도로 뿌듯했습니다. 고민을 제일 많이 했던 텍스트 에디터도 나름 잘 개발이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썸네일이나 언어, 태그, 번역본 기능들도 잘 동작하네요. 근데 시제품 치고 너무 욕심을 부린 면도 없잖아 있는 것 같네요. 태그들을 관리하는 페이지도 있고 블로그의 전반적인 환경을 설정할 수도 있습니다. 이 페이지는 나중에 구글 애드센스나 검색 엔진을 등록할 때 사용될 겁니다. 디자인 과정 없이 만든 거라 조금 불편하게 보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지금 개발 상황은 시제품 정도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리고 Lighthouse 한번 돌려봐야겠죠? 자, 그래도 이전 사이트들과 비교해서 TextLens 정도면 만족스러운 품질인 것 같습니다. 삽질한 보람이 있네요. 나름 재밌게 즐긴 프로젝트였던 것 같습니다. 저는 이것저것 개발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한국의 대표적인 일 인 인디해커가 되는 것이 저의 목표입니다. 이 채널은 저의 도전 일기로 운영하려고 합니다. 유튜브를 처음 도전하는 거라서 이 영상을 누군가 볼지는 잘 모르겠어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다면 정말 정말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저의 여정을 봐주셔서 깊이 감사드립니다.